10, 9, 8, 7, 6, 5, 4, 3, 2, 1.
또 다른 분열을 가져올 수 있다는 우려에 침묵을 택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라 장래가 염려되어 태극기를 들고 광장에 모였던 수많은 국민들의 한숨과 눈물을 떠올리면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송구하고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나라가 전례 없는 위기에 빠져 있고 국민들의 삶이 고통을 받고 있는 현실 앞에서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이합집산을 하는 것 같은 거대 야당의 모습에 실망도 하였지만 보수의 외연을 확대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나라가 매우 어렵습니다. 서로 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메우기 힘든 간극도 있겠지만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존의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었던 여러분 모두가 하나로 힘을 합쳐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서로 분열하지 말고 역사와 국민 앞에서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애국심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저도 하나가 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2020년 3월 4일 박근혜 이상입니다.
지금 그 말씀하세요. 지금 대통령의 메시지를 보면은 지금 거대 야당의 무기력 이합집산 말씀을 하셨지만은 아무튼 자유파 보수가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메시지 아닙니까? 태극기 국민에 대한 말씀도 두 번이나 하셨고, 이제 자유통일당하고 우리 공화당이 합당을 함으로써 태극기 제세력들이 하나가 거의 됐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뭐 연대연합 통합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방법을 이제는 미래통합당이 제시를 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더 붙이면은 공천 작업을 중단하기 바랍니다. 지금 공천 작업을 하면서 지금 대통령의 메시지가 제 태극기 세력뿐만 아니라 많은 문제가 있는 거대 야당이지만은 국민 대통합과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한 그러한 이 4.15 총선에서는 하나가 되라는 그게 방점 아니겠습니까? 하나가 되라 하는데 미래통합당이 자기 스스로 혼자 가면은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미래통합당에서 이제 빨리 제안을 통한 구체적인 입장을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존중하고 그 뜻에 따릅니다.
그러면 공천 작업도 중단하시는 건가요?
지금 현재 우리 공화당의 후보자가 오늘까지 37명의 예비후보자가 55명 가까이 되고요. 자유통일당의 후보자가 20명 가까이 됩니다. 아마 이달 15일경에는 한 100명 가까이 후보자가 등록을 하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 미래통합당의 입장 정리가 좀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은 대통령께서 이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한 큰 결단을 내려주셨는데 거기에 따르는 우리들의 대통합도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자유공화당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이제 그 태극기 세력을 끌어안으려 하셨고 자유공화당은 통합당의 선거연대를 제안했는데 통합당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소감이 있으신지.
저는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막아내야 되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 자유파 세력들이 다 힘을 뭉쳐야 한다 하는 말씀을 거듭 드렸습니다. 우리 자유파와 또 중도까지 포함하는 폭넓은 통합이 필요하고 그런 관점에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공천도 가능한 건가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통합 공천도 가능한 건가요?
공천에 뭐 통합 공천 있나요? 하여튼 우리 그 시스템에 따라서 같이 논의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지 않습니까?
자유공화당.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총선에 승리하기 위한 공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 조원진 대표나 이런 쪽에서는 지금 공천 작업을 좀 중단하면서 공천 지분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요걸 마지막 질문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직접 그분들을 만나서 좀 통합이나 선거 연대에 대해서 논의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다시 한번,
그 조원진 대표나 뭐 자유공화당 이쪽에서는 공천 지분을 어느 정도 요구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직접 만나서 뭐 통합이나 선거 연대나 이런 걸 논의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예. 지금 우리 자유파가 추진하고 있는 대통합에는 지분 요구는 하지 않기로 하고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근데 그런 전제하에서 통합에 큰 물꼬를 터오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뭐 충분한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직접 만나실 예정도 있으신 거죠, 그럼?
뭐 거기까지 말씀하시죠.
다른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 일정도 있고 그러니까 다음 기회에 보시죠.